음.
혹시 심부볼 그 지방이 많을 때 있잖아요.
음.
그때 만약에 제거하게 되면 좀 발음 같은 거에 문제가 있는지 궁금해가지고요.
네. 아니, 전혀 지장 없어요. 뭐 심부볼 오히려 있을 때는 뭐 물고 있는 소리 나거든요.
아, 네네.
그러니까 볼살이 되게 진짜 심부볼 많으신 분들은 입안에 가득 찬 뭐 물고 있는 소리가 있잖아요.
네네네. 네네네.
뭔지 상상되세요? 그러니까 약간 뭐 입에 뭐 물고 있을 때 발음하는 것처럼 웅얼웅얼하는 웅웅 이런 좀 느낌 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
네네.
근데 심부볼 빼고 나서 발음이 뭐 나빠지거나 하는 데는 전혀, 전혀 지장은 없죠. 그래서 심부볼이 많은 경우에도 빼주면은 일단 입안에서 좀 이렇게 뭐 물고 있는 소리는 좀 덜 나는 것 같아요. 예.
아.
그리고 가끔씩 오시면은 보면은 약간 혀 짧은 소리, 심부볼 많으신 분들은 좀 약간 혀 짧은 소리 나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제거해주면 또 좋아지죠. 음.